사고 났나 봐.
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
여기 있다.
근데 뭘?
안녕하세요, 잡학석사입니다. 어제 제가 갤럭시 S10을 보러 일렉트로마트 다녀왔는데요. 저처럼 핫바리 유튜버들은 직접 발품을 팔아야 됩니다. 많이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디자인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. 전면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바탕화면을 어둡게 처리해서 교묘하게 잘 가려놨고요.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핸드폰이 갤럭시 S7 엣지입니다. 엣지를 되게 혐오하는데 너무 터치 간섭이 심하고 보호필름도 잘 안 붙고 이래가지고 이번에 나온 갤럭시s10e 같은 경우에는 엣지가 아닌 플랫 형식으로 나왔죠. 사이즈 같은 경우도 한 손으로 딱 잡히는 게 상당히 마음에 들었는데 10얼마만 투자하면 S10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고민스럽긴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엔 큰 폰을 선호하지 않는 편인데 갤럭시s10+ 같은 경우에는 액정 사이즈에 비해 컴팩트하긴 하지만 조금 부담스럽기는 합니다. 직접 가서 핸드폰을 만져본 결과 갤럭시 S10이 사이즈도 적당하고 성능도 좋고 트리플 카메라가 달려있죠. 상당히 마음에 들었는데 단 하나 엣지가 상당히 마음에 걸립니다.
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
저 전면 카메라 보이시죠? 상당히 거슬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이상하진 않습니다. 근데 없는 게 낫겠죠. 없을 수 있나?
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
제가 쓰고 있는 핸드폰이랑 크기 비교를 해봤는데 역시 S10이 가장 끌립니다. 엣지인 것만 빼고요.
I think I saw angels just walk by. I think I saw angels just walk by.
I think I saw angel just walk by. I think I saw angel just walk by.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 There goes a sight, there goes a sight. Now there goes a sight from my. There goes a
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S7 엣지를 보고 처음으로 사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는 그닥 땡기진 않았는데 오늘 S10을 보니까 상당히 끌립니다. 오랜만에 아이폰보다 더. 이상으로 발품 팔아서 S10을 보러 갔다 온 핫바리 유튜버 잡학석사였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Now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 So.